드라마 모닝입니다. 으라차차 내 인생 83회가 방송되었습니다. 동희는 연락이 되지 않은 강차열을 계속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강차열은 동희 집 근처에서 지켜보다가 그대로 가버렸고요. 동희에게 그 어떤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갔네요. 동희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런 거지 강차열이 만약 8년 전 서재석과 관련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동희는 달라지게 될 겁니다. 강차열이 동희 오빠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면 동희는 크게 놀란 모습을 보이겠죠. 이 두 사람이 잘 이어져서 결혼하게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벌써 힘들어하니 걱정이 되는데요. 강차열은 힘이 없는 모습으로 결국 집으로 돌아왔고요. 강성욱 엄마는 강차열에게 왜 태안에 내려갔냐고 물어봅니다. 강차열은 분노한 모습으로 작은 어머니를 쳐다봤고요. 이 모든 게 다 작은 어머니 때문인 것은 맞습니다. 그때 서재석을 바로 병원에 데리고 갔더라면 아마 모든 상황은 달라졌겠죠. 서재석도 그렇게 죽지 않았을 거고 지금 강차열이 이렇게 힘들 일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기에 강성욱 엄마는 왜 서재석을 그냥 두고 가라고 했을까요? 강차열의 작은 아버지는 전혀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모르는 상황인데요. 만약 강성욱 엄마가 그런 행동을 했단 거 알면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강차열이 집에 돌아온 것을 보고 강성욱이 바로 강차열에게 한마디 하는데요. 태안에 대체 왜 내려간 거냐면서 8년 전 그 일 때문이냐고 하네요. 강차열은 미국으로 떠나기 전 서재석의 가족들을 만나서 죄송하다면서 잘못했다고 말하려 내려간 거라고 대답하네요. 사실 이건 강차열이 해야 하는 게 아니라 강성욱과 강성욱 엄마가 해야 하는 행동입니다. 강차열은 우연히 그 옆에 있었던 것뿐이죠. 강성욱이 운전을 한 상황이었고 강차열은 잠이 들어 있었고요. 전화를 하려는 강차열의 뒤에서 강성욱이 내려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강차열은 오히려 억울한 입장인 건데요. 자세히 그 상황을 보면 동희가 강차열을 받아주지 않을 이유는 없는 겁니다. 하지만 서재석을 그렇게 만든 게 강차열의 가족이니 문제인 건데요. 강차열의 형이고 강차열의 작은 어머니이니까 동희는 강차열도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강차열이라는 사람만을 본다면 동희와 결혼을 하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한편 정은이는 오빠에게 장현석을 받아달라고 하는데요. 장현석과 정은이 너무도 잘 어울리는데 정은이 오빠가 막아서고 있으니 걱정이 되네요. 둘 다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들인데 잘 이어져서 결혼까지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날 강차열은 결국 이나패션에 출근을 했는데요. 출근해서도 여전히 강차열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미 강차열의 표정에서 너무도 고통스러워하는 게 다 드러나는데요. 동희가 잠깐 얘기를 하자고 해도 강차열은 그냥 시간이 필요하다면서 동희를 외면하네요. 그리고는 강차열은 혼자 너무도 힘들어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네요.
보고 있던 시청자분들도 많이 안타까워하셨을 것 같은데요. 다른 한쪽에서는 정은이와 장현석이 헤어지려고 합니다. 정은이 오빠가 장현석에게 단호하게 말을 하고 나니 장현석은 정은이와 헤어지겠다고 결심을 한 건데요. 정은이가 찾아와도 장현석은 이제 그만 만나자고 하네요. 장현석의 진짜 마음은 그게 아닌데 정은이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내린 결정입니다. 왜 이렇게 착한 사람들에게 자꾸 힘든 상황이 생기는지 모르겠네요. 강차열에게 대체 왜 그러냐고 한마디 하는 작은 어머니 때문에 결국 강차열은 모든 진실을 말하게 되는데요. 8년 전 그날 그렇게 된 서재석이 바로 동희의 오빠였다는 것을 말이죠. 강성욱 엄마는 동희 오빠였단 말을 듣고 너무도 놀란 모습을 보이는데요. 강성욱 엄마 때문에 동희와 강차열의 결혼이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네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